안녕하세요, 샤튜브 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무조건 이대로만 하면 미국 대학교 성공할 수 있다. 미국 대학교 학점 관리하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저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학점 관리를 잘 했고요. 그리고 저희 학생들도 잘하고 있는데, 학점 관리는 대학원 진학할 때도 중요하고요. 취업할 때도 중요하고 나아가 편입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혹시라도 내가 이 세 가지에 해당된다, 아니면은 미국 대학교에서 학점을 잘 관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 꼭 시청하시길 바랄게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. Rate my professor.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교수님을 잘 만나는 게 중요해요. 어떤 과목은 똑같은 과목을 가르치는데 교수님에 따라서 A를 잘 주는 교수가 있고 또 C를 잘 푸는 교수가 있어요. 이 Rate My Professor를 통해서 이 교수가 평이 좋은지, 이 교수가 악랄한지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강 신청할 때 어, 나 단순하게 calculus 들어야지 라고 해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calculus를 들어야 돼. 그러면 그 calculus를 가르치는 교수님이 몇 명이 있는지, 그리고 그 교수님을 Rate My Professor에 다 넣어본 다음에 그 교수님 평이 어떤지를 확인해야 돼요. 정말 중요합니다, 이거는. 왜냐면은 내가 똑같은 과제를 했을 때 어떤 교수는 A를 주고 어떤 교수는 C 혹은 B를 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Rate My Professor를 통해서 그 교수님이 A를 잘 주는 교수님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아셨죠? 자, 두 번째, 교수님과 친해지기. 일반적으로 뭐 교양 과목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교수님과 친해질 필요 없어요. 그런데 내가 전공 과목을 듣고 또 전공 심화 과목을 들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일반적으로 한 교수님이 전공 과목들을 여러 개 가르칩니다. 그러니까 이번 학기 때는 뭐 사회학 일을 가르칠 수 있고요. 그 다음 학기 때는 뭐 사회학과 뭐 인류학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전공들을 매 학기마다 가르치시거든요. 그런데 내가 맨 처음에 들었던 그 교수님한테 A가 나왔어. 그 다음번에 그 교수님이 가르치는 똑같은 수업을 또 들었을 때 그때도 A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정치학에서 한 교수님 그리고 사회학에서 한 교수님을 찍어가지고 사회학에서는 무려 네 과목을 들었고요. 정치학에서는 세 과목을 들었는데 모든 과목에서 A가 나왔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교수님이랑 친하잖아요. 그랬을 때 교수님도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를 좀 더 이뻐한단 말이에요. 심지어 어떤 교수님 같은 경우는 제가 글을 써가니까 야, 이거 문법적인 것도 좀 문제가 있고 내용도 별론데 이거 내가 내일까지 다시 줄 테니까 내일까지 다시 해와. 데드라인이 이미 지났는데. 이렇게 해준 교수님도 있어요. 교수님도 사람이고 저도 사람이고 그리고 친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친한 제자한테 막 B나 C를 주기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해야 될 것은 한 교수님과 먼저 친해지자. 그리고 그 교수님이 그 다음 학기 때 가르치는 그런 전공 과목들을 듣자. 이렇게 한다면은 A가 상대적으로 좀 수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세 번째, 세 번째는 바로 족보입니다. 족보가 뭐냐면은 어, 그러니까 좀 큰 과목들에 좀 많이 있는데 족보는 말 그대로 그 전학기 그리고 그 전전학기에 있었던 시험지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순히 말해서 내가 지금 보는 시험에 비슷한 유형의 시험을 내가 미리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기출문제 중에서도 가장 좋은 기출문제예요. 그런데 이 족보는 어, 구하기가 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.
어떤 미국인 같은 경우는 뭐 족보당 이십 달러씩 팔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떤 한국인들은 그냥 주기도 해요. 그럴 때 뭐 한국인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한국인 학생회 이런 데서 족보 구하기가 상당히 쉬울 거고요. 그게 구하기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대학교 커뮤니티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팔아요. 뭐 십오 달러, 이십 달러 이렇게. 어차피 자기가 갖고 있어도 뭐 쓸모 없으니까. 그런 족보들을 구한 다음에 그 족보를 공부를 하고 나서 시험을 보는 것과 족보가 없이 그냥 생으로 공부해서 시험을 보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아, 물론 심화 과목, 그러니까 전공 심화 과목이 들어간다면 그 족보 자체가 무의미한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introductory course 있죠. 그러니까 이제 Introduction of Social Science 아니면 Introduction of Political Science 이런 식의 되게 기초적인 과목들은 족보가 거의 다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족보가 있으면은 최대한 그 족보를 활용을 해서 그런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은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오실 거예요. 네 번째 방법은 똑똑한 친구랑 친해지자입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룸메이트가 미국인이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인이랑 되게 친해졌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 미국인이 그때 기숙사 방에서 대마를 폈어요. 근데 저는 뭐 사실 대마를 피든 안 피든 상관 안 했기 때문에 그래 펴라 나 없을 때 이런 식으로 그냥 방관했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그게 되게 고마웠나 봐요. 그게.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막 에세이 같은 거 쓰잖아요. 그럼 그 친구 와가지고 첨삭을 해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내 에세이도 첨삭을 해줄 수 있고 특히 뭐 같은 수업을 듣잖아요. 그러면 그 친구한테 묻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. 예를 들어 조별 과제라든지 아니면 숙제가 있어. 근데 그 친구는 숙제를 이미 다 끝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친구의 숙제를 참조해가지고 내가 내면은 거의 A가 확보된다 이런 게 있거든요. 막말로 진짜 노는 친구들이랑 친해지면은 그런 혜택을 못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정말 똑똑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랑 친해지잖아요. 그럼 그 친구도 사람이니까 도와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학점을 잘 받으려면 일단 똑똑한 친구랑 친해지자. 두 번째, 그 친구가 듣는 과목을 웬만하면 같이 들으려고 하자. 이렇게 해서 친해진 친구랑 같은 과목을 듣게 되면은 네, A 좀 쉽게 받을 수 있어요. 저도 이 방법을 통해서 A를 받은 게 한 세 과목 정도 있습니다. 물론 저도 저를 통해서 A를 받은 친구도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방법은 뻔해요. 그냥 수업에 늦지 않는다. 그러니까 수업에 늦지 않고 수업에 빠지지 않고 수업만 잘 가도 교수님께서는 상당히 좋게 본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제가 옛날에도 말했다시피 뭐 온라인 퀴즈 아니면 서프라이즈 퀴즈 아니면 in-class 이런 식으로 가끔 가다가 notice 한마디로 사전에 예고 없이 퀴즈를 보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포인트를 하나하나 전부 다 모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가끔 가다가 교수님들이 엑스트라 크레딧을 준단 말이에요. 엑스트라 크레딧. 이게 뭐냐면은 원래 백 점 만점이야. 근데 네가 이 엑스트라 크레딧을 하면은 내가 추가적으로 오 퍼센트 아니면 많게는 뭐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더 줄게. 이런 식으로 엑스트라 크레딧을 주는 데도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다 챙기시면은 내가 시험 하나 말아먹어도 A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중간고사를 아주 완전 흔히 말하는 조졌죠.
완전 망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엑스트라 크레딧이랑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하니까 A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엑스트라 크레딧 그리고 in-class quiz, 그다음 participation 이런 것들만 잘 챙겨도 A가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점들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. 내가 만약에 수업에 빠지잖아요. 그러면 엑스트라 크레딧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못 챙기게 돼요. 왜냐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수업을 빠지지 않고 지각하지 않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물론 앞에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방법이 어, 학점을 받기에는 좋은 전략일 수 있어요. 그런데 가장 전제가 되고 가장 기본적인 것은 내가 수업에 빠지지 않고 숙제를 하고 시험 공부를 하는 거, 이게 기본 전제가 돼야겠죠. 이게 기본 전제가 되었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열 시간 공부할 거 다섯 시간으로 줄이자, 이거를 말하는 거지 열 시간 공부할 거 공부하지 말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쨌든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. 점수를 나오려면. 그리고 학점 관리를 잘 하면 그만큼 내가 편입이라든지 대학원이라든지 취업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하셔서 학점 관리 그리고 미국 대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이런 방법을 써서 했기 때문에 공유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방법은 정답이 아니라 제 의견입니다. 제 의견이고 적어도 저는 저는 효과를 봤어요. 저는 효과를 보고 저는 학점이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거를 맹신하고 이렇게만 하면 잘 나온다 이게 아니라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자, 샤튜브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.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잖아요? 이메일 남겨주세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